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벌써 어느덧 십일월이 끝나가고 있고 그 말인즉슨 찬바람이 불어온다는 소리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또 어떤 걸 공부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찬바람 불 때는 호빵이 아니라 배당이죠. 지금 주식을 사서 한 달만 기다리면은 배당을 무려 십 퍼센트 넘게 십이 퍼센트나 주는 기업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이번에 배당을 주는 기업들 중에서 배당 수익률이 사 퍼센트가 넘는 기업이 백오십 개가 넘는다고 하는데 그 기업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정말 깔끔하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진짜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스크린샷 찍고 넘어가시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자료가 여러분들에게 영 점 일 퍼센트라도 꼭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일단 이거부터 보도록 할까요? 자, 이데일리에서 이러한 뉴스가 나왔네요. 십이월 배당락 전 매도보다 주식 보유가 유리. 이게 무슨 소린가 봤더니 배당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그냥 사서 쭉 들고 가서 배당까지 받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를 배당주 투자라고 할 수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십이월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그 배당의 매력, 특히 십 퍼센트가 넘게 준다는 기업들은 매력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그 기업을 사고 싶을까요? 팔고 싶을까요? 맞습니다. 사고 싶겠죠. 그러면 결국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게 되는데 그때 그냥 아, 배당 받아봐야 어차피 뭐 세금도 내야 되고 그리고 배당 받으면은 배당락도 있고 그런 것도 있으니까 나는 그 전에 차익만 실현하고 나갈래 라는 사람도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도 그런 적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올해는 신한증권에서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십이월 배당락 전 매도보다 주식 보유가 유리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배당 주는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그때 파는 것보다 그냥 배당받고 조금 더 보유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한다는 거겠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금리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많은 기름분들이 아니 기리, 근데 요즘 금리가 몇인데 배당이야 라고 하실 것 같은데, 그런데 요즘 이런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기준금리가 더 올라도 앞으로 한 번 아니면은 두 번 이렇게 올릴 것 같은데, 그런데 예금금리가 더 이상 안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당국에서 지금 현재 기준금리를 많이 올리는 걸 조금은 자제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다고 하죠. 아니 야, 정부에서 그걸 왜 컨트롤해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지금 기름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은행 예금 적금을 하기 위해서 오픈런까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영 점 일 퍼센트만 더 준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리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치 이 년 전에 뭐 삼성전자 오른다고 하니까 개인 투자자가 쭉 따라가는 것처럼 그런 현상이 현재 나타나고 있다는 거겠죠. 물론 이러한 현상은 당연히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경쟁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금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아니 이게 금리가 높아지면 우리한테 좋은 거냐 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은행도 땅 파서 장사하는 게 아니겠죠. 예금 금리를 높이면은 대출 금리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인즉슨 지금 현재 대출을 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앞으로 대출을 할 사람들 전부 다 숨이 턱턱 막히는 상황이 더 심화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포함해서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당국에서는 금리를 너무 급하게 올리지 말라라고 눈치를 주는 걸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니까 어 잠깐만요. 금리 오르는 게 더 이상 안 오른다고? 그렇다면 배당주를 한번 볼까? 라는 사람이 늘어날 수 있다는 거겠죠. 매력이 높아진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배당을 언제까지 사고 그리고 어디까지 보유를 해야 되는가 봤더니, 자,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삼십일 일이 토요일입니다. 그러니까 토요일은 원래 쉬는 날이고, 그리고 증시 마지막 일은 항상 원래 쉬니까 삼십 일도 증시 휴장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이십팔 일까지 보유하면 됐지만 이제는 이십칠 일까지 보유하면 된다는 거, 항상 이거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정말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화요일까지 이십칠 일까지 사신 다음에 수요일 아침에 팔면은 배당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화요일날 시간 외에서 사도 됩니다. 여섯 시 딱 땡 칠 때 그때 매수를 하고, 그리고 수요일날 아침 일찍 아홉 시에 주식을 팔아도 배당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다 이해 가셨죠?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는 히릿과 저 기릿이 열심히 며칠 동안 공부를 한 거라는 거, 그러니 여러분들 이 자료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투자에 꼭 접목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다음에 이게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누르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데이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이죠. 그때 삼성증권의 배당금 데이터를 기준으로 사 퍼센트 이상 주는 기업들, 그거를 필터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실제 지급한 배당금이랑 조금 차이가 발견되더라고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러한 오류를 조금 줄이고자 세이브로라는 사이트에 가서 거기서도 배당금 지급 내역과 병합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두 개를 병합을 시켰다는 소리겠죠. 하지만 그 와중에도 틀린 부분이 곳곳에 발견이 되었습니다. 하나하나 다 확인을 했어야 됐지만 혹시나 저희가 확인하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 기분들이 꼭 한 번 더 위 자료를 확인하실 때는 기분들이 직접 한 번 더 확인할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수기로 만들다 보니까 분명 사람이 하면은 실수가 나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도 감안해서 꼭 한 번 더 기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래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어제죠. 어제 현재가를 바탕으로 예상 배당률을 계산을 했으니까 기리분들이 혹시나 이 자료를 며칠 뒤에 보셨다면은 그때 현재가에 따라서 예상 배당률은 다를 수 있다는 거, 큰 차이는 없겠지만 한 영 점 몇 프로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백육십칠 개, 이렇게 백십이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백육십칠 개 나머지 개수가 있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무려 배당을 사 퍼센트 이상 준다고 하니까 진짜 수많은 배당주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어쨌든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이거를 스크린샷 찍기는 아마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뒤에 스크린샷 찍는 시간 따로 가지도록 하고 일단 이 데이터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심플합니다. 일단 일 번부터 백육십칠 번까지는 배당률 순, 그러니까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배당이 사 퍼센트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밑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플러스 여기 보시면은 종목 코드가 있고 그리고 종목 이름 당연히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현재가, 금요일 기준의 현재가가 있고 그 다음에 예상 배당률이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현재가 대비 올해 말 배당을 주는 금액, 그거를 비교했을 때 얼마나 줄 것 같니? 라고 예상을 적어놓은 겁니다. 위에 보다시피 예상 배당률이기 때문에 실제로 지급되는 배당금, 배당률이랑은 당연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른쪽에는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언제 몇 월 달에 얼마를 줬는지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실 때는 매년 매년 계속 배당을 주고 있는가, 이게 좀 중요하겠죠. 들쑥날쑥 한다는 거는 이번에도 안 줄 수도 있고 그 기업의 실적이 고르지 않다는 의미가 됩니다. 게다가 여기서 더 중요한 거 하나 더 보면 좋겠다 싶은 거는 배당금이 가면 갈수록 높아지는 기업들, 최소한 낮아지지는 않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을 보는 게 좋겠죠. 지속적으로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이겠구나 라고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매력이 더 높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배당을 얼마 줬는지 나와 있고, 그 다음에는 이십이 년도가 적혀있는데 아직까지 이십이 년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금을 준 기업이 있을 리가 없죠. 그런데 중간중간에 보면은 배당금을 천사백 원, 백오십 원, 백이십 원, 천이백십칠 원 이렇게 준 기업들이 있습니다. 아니 기릿 이건 뭐야 라고 봤더니 바로 중간 배당이라고 볼 수 있겠죠. 중간 배당이나 아니면은 분기 배당으로 이미 이십이 년도에 어느 정도의 배당을 진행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맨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줄쳐진 부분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숫자가 적힌 곳도 있고 숫자가 안 적힌 곳도 있는데, 숫자가 적힌 곳은 삼성증권에서 이렇게 직접 예측을 한 배당금이 나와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삼 번에 있는 금호건설 같은 경우에는 삼성증권이 예상하기에는 올해는 팔백 원을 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는 거고, 아래에 있는 에이치엠은 천구백사십구 원, 그리고 효성은 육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삼성증권이 예측하고 있는 데이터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예측이다 보니까 당연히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깔끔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진짜 심플하죠? 아마도 여러분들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이 나올 수 있겠네요. 일단 첫 번째, 아니 기릿 근데 금호건설, 그 삼 등에 있는 금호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배당을 팔백 원을 준다고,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현재가랑 비교해가지고 아 올해 배당은 십일 퍼센트나 줍니다 라고 예상한 걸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일 등이랑 이 등, 뭐 사 등, 오 등 여기 있는 애들은 배당금이 안 적혀있거든. 얘네는 어떻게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렇게 주는 거를 예측할 수 있었던 거야? 이 질문이 분명 나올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예상 배당금이 적혀있지 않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 말에 그때 배당을 준 금액 있죠. 그 배당을 바탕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왼쪽에 있는 예상 배당률 데이터는 삼성증권에서 예측한 그러한 자료가 있었다면 그걸 바탕으로 예상을 했고, 그게 만약에 없다면은 작년의 배당을 올해도 그대로 준다면은 이 정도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꼭 확인을 해야 되는 거는, 예를 들어 뭐 동부건설이 작년에 구백 원을 줬는데 올해도 구백 원을 주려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최소한 작년이랑 비슷한 실적을 내야겠죠. 그 부분은 우리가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아래쪽에 보시면 엔에이치투자증권 여기 보시면 예상 배당률이 십일 퍼센트라고 적혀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배당금이 안 적혀있죠. 그래서 이십일 년도에 줬던 배당금 천오십 원을 바탕으로 이렇게 배당 수익률을 계산을 했는데, 하지만 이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최근 들어 주가 흐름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봤더니 매출액은 많이 올랐어요. 매출액은 작년이랑 비교해서 많이 올랐지만 영업이익은 반토막 넘게 났습니다. 그 말인즉슨 배당금이 깎일 수밖에 없겠죠. 아래쪽에 보시면은 작년에는 천오십 원을 줬지만 그런데 올해는 사백구십일 원으로 현재 예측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배당금이 많이 낮아진다, 반토막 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를 봤을 때 아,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십일 퍼센트나 준다고, 그렇다면 지금 당장 매수해야겠네 라고 생각하는 거는 당연히 금물입니다. 이러한 투자는 하면 안 되고, 실제로 이 주식이 지금 현재 실적은 어떤지, 작년이랑 비슷한지 이 부분은 기분들이 꼭 한 번 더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도 있겠죠. 자, 두 번째 질문은 한이기릿 여기 보면은 이십오 등 우리금융지주를 보면은 올해 예상 배당금은 천칠십팔 원이라고 적혀있어. 그런데 배당금이 중간 배당으로 백오십 원을 줬네. 그런데 왼쪽에 보면은 이제 칠 점 사 퍼센트의 배당을 준다고 적혀있거든. 그러면은 이 백오십 원이 이 칠 점 사 퍼센트에 포함된 거야 안 된 거야? 라는 질문 당연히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예상 배당률이 올해 받는 전체 배당금의 예상 배당률이야, 아니면은 지금 이제 투자를 해서 십이월 말까지 들고 있으면은 그때만 받을 수 있는 예상 배당률이야 라는 질문인데, 당연히 후자입니다. 이거를 계산할 때 올해 예상 배당금에는 당연히 이러한 중간 배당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올해 예상 배당금에서 중간 배당 숫자를 뺐고요. 그러니까 천칠십팔에서 백오십을 뺐으니까 구백이십팔이겠죠. 구백이십팔 원을 바탕으로 이렇게 계산해서 칠 점 사오 퍼센트가 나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왼쪽에 있는 이 예상 배당률은 지금 투자해서 십이월 말까지 들고 있다면은 우리가 직접 받을 수 있는 그 예상 배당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기분들 전부 다 이해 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보이신다면은 스크린샷 찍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스크린샷 찍었는데 잘 안 보인다 그렇다면은 영상 마지막에 어떻게 이 자료를 고화질로 받는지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삼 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백십삼 등부터 백육십칠 등, 야 얘네는 순위가 낮아서 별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고 싶지만 이 친구들도 사 퍼센트의 배당이 넘습니다. 당연히 매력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것도 삼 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몇몇 개를 더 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는 한 오 분 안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당률 상위 기업들이 나와 있는데 무려 십이 점 오 퍼센트를 주는 동부건설부터 그리고 칠 점 육 퍼센트가 예상되는 한화투자증권까지 이렇게 자료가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스크린샷 찍으시고 위 기업들 고배당주를 찾는다면 위 기업들을 한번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쪽에 삼성증권의 예상 배당이 적혀있지 않은 기업들, 그 기업들은 작년에 준 배당금을 바탕으로 계산이 되었는데 이게 올해도 줄 수 있을지 그 부분은 기업들이 꼭 한 번 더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래요. 그래서 어떤 기업들이 있나 봤더니 동부건설, 디비금융투자, 금호건설, 이베스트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한국금융지주, 에이치엠엠, 에이피티씨, 효성, 교보증권, 화성산업, 동아타이어 등등등 위 같은 기업들이 많은 걸 확인할 수 있고, 아래쪽을 보니까 증권, 금융지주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배당하면은 금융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또 금융주 특성상 주가 흐름이 그렇게 엄청나게 좋진 않습니다. 우리는 또 항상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야수의 심장을 만족시키기에는 너무나 느린 거북이 같은 움직임을 나타내기도 하죠. 그래서 아마도 기업들 중에서도 금융주 투자는 하지 않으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융주를 제외하고 이렇게 순위를 나타내봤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십 등까지 나타냈는데 이십 등에 있는 기업도 육 점 이 퍼센트나 배당을 준다고 하니까 엄청난 배당률인 것도 확인할 수 있네요. 이것도 삼 초 뒤에 넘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실 이거는 뭐 그렇게 큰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배당금 상위 기업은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한 주당 작년에 백구십 아니죠, 천구백 아니죠, 만 구천 원이나 준 기업이 있네요. 바로 한국쉘석유. 요 친구가 배당금을 가장 많이 주는 기업으로 보이고, 그리고 그 외에는 삼성화재, 효성, 한국금융지주, 엘엑스세미콘 이런 기업들이 배당금을 가장 많이 준다고 합니다. 사실 기업분들이 아시다시피 배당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배당률이 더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거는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몇몇 기업들 중에서는 소형주 투자를 하지 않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배당을 사 퍼센트 이상 주는 기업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이렇게 나타냈으니까 기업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시가총액이 높다 보니까 다 한 번쯤은 들어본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볼까요? 기아 오 점 삼 퍼센트, 삼성생명 사 점 삼 퍼센트, 케이티엔지 오 점 일 퍼센트, 하나금융지주 오 점 삼 퍼센트, 에이치엠엠 구 퍼센트, 삼성화재 오 점 구 퍼센트, 에스오일 사 점 오 퍼센트, 케이티 오 점 오 퍼센트, 우리금융지주 칠 점 사 퍼센트, 기업은행 칠 점 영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다 우리가 들어본 기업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배당도 빵빵한 걸 우리가 두 눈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형주를 안 좋아하고 대형주를 좋아하신다면 대형주 중에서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도 삼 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모든 배당주는 절대 그냥 사면 안 됩니다. 실적이 부러진 주식이 배당을 줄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엔에이치투자증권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앞으로 실적이 부러질 주식, 내년에 실적이 안 좋아질 주식은 올해 배당이 아무리 뜨겁다고 하더라도 내년에는 확 꺾일 수밖에 없고, 그 말인즉슨 주가 흐름이 매우 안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배당주는 피해야 되는 게 옳겠죠. 예시를 보자면 효성티앤씨라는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 작년에 배당을 올해 그대로 준다면은 무려 십삼 점 구 퍼센트나 줄 수 있다고 하는데, 하지만 실적을 확인해보면은 영업이익이 반토막도 아닙니다. 반에 반에 반토막 같은데 그 정도나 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배당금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작년에는 무려 배당금을 오만 원이나 줬지만 올해는 구천오백 원으로 오분의 일 토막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의 올해 예상 배당률은 이 점 육 퍼센트. 그래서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아까 봤던 여기에 적혀있는 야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나 준다고 이거 무조건 사야겠네 라고 사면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 부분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반면 이 기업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기업은 우리가 충분히 공부할 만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금호건설이라는 기업이고, 그리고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배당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매우 높죠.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을 확인을 해봤더니 어, 매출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작년보다는 조금 꺾이지만 하지만 그 꺾인 폭이 그렇게 크지 않고 또 내년부터는 다시 또 성장을 하겠다고 현재 예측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올해 예상 배당금은 작년이랑 똑같이 팔백 원으로 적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대로 지켜준다면은 어, 올해도 배당이 한 십일 퍼센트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 기업들이 이렇게 배당주를 고를 때는 실적이 확 꺾이는 기업이 아니라 계속 성장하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을 우선적으로 고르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십일월부터는 이제 또 찬바람 부니까 배당 아니겠습니까? 배당에 관련된 기사가 이렇게 쏟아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한번 타이틀만 그냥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엔에이치투자증권 내년 이익 감소, 배당 줄어들 수도. 그 말인즉슨 우리가 투자할 만한 이유가 없어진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다음 기사를 보도록 할게요. 방망이 짧게 휘둘러라. 은행, 통신, 철강 배당률 수, 삼성화재 주당 배당금 상향 전망, 삼성화재의 배당금을 조금 더 많이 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진단키트, 이제 사실 진단키트 사업이 미래가 있을까요? 물론 분명히 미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코로나 특수는 당연히 없어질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배당 규모도 축소될 수밖에 없겠죠. 또한 보험사도 금리 충격에 자본 감소가 속출되고 있어서 연말 배당 한파가 우려가 된다고 합니다. 보험 같은 경우에도 배당을 확실히 줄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우리가 공부를 해봐야겠네요. 이러한 기사가 앞으로 한 달 동안 엄청나게 쏟아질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어떤 기업, 어떤 섹터에 투자하고 있다면은 어떠한 소식이 나오는지, 나의 배당금 계속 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꼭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것도 중요한데요. 찬바람 불면 숏커버, 한투 헬스케어 커뮤니케이션 업 주목, 십일월 배당보다는 숏커버, 대차 상황 기업 주목, 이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공매도가 많은 기업들이 있죠. 그 안에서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은 올 연말에 숏커버가 나오면서 주가가 오를 확률이 높다라는 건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공매도라는 건 정말 심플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주식을 빌린 다음에 그거를 시장에다 팔고 주가가 떨어지면은 다시 사서 여러분한테 돌려줘야 되는데, 하지만 십이월 말이 되면은 뭐를 주죠? 맞습니다. 배당을 줘야 되죠. 그런데 저 기릿이 기분들한테 빌린 그 주식을 시장에다 갖다 팔고 십이월이 넘어서 일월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한테 뭐라고 할까요? 내 배당 내놔라 라고 하시겠죠. 아니 기릿, 그러면은 네가 받은 배당 그거 그냥 그대로 주면 되잖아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저는 시장에다 갖다 팔았습니다. 저한테는 아무도 배당을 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인 저 기릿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되죠? 맞습니다. 내 돈으로 여러분한테 배당을 줘야 됩니다. 그러니 결국 지금 같은 상황은 공매도 세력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결국은 배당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숏커버링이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 기업들도 우리가 충분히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원래 이어서 다루려고 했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경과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데이터는 오늘 말고 내일 내일 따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혹시나 숏커버가 예상되는, 그러니까 지금부터 십이월에 주가가 오를 만한 기업들이 조금 궁금하시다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또 구독 눌러주시면은 내일 뜨는 따끈따끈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해봤던 그 데이터 있죠? 그게 스크린샷 찍었는데 잘 안 보이신다면은 아래 댓글에다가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고화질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자료가 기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